충분히 만회할 수 있어요. 자, 150cc 번개컵 세 번째 레이스는 DK 마운틴입니다. DK 마운틴. 자, 정글숲에서 내려오는 그런 거죠. DK 스노보드 맵에서 봄이 온 것 같은 느낌? 똑같은 거 아니야 혹시? 진짜 봄, 겨울 그렇게 나뉘어 있는 거 아니야? 플라워컵에 있었던 스노보드 맵이랑 좀 비슷해요. 이 폭탄 맞고 날아가는 것도 그렇고. 오호, 방향은 좀 다르다. 떨어지는 거 조심하시고요. 아, 점프할 때 뭐 하면은 그거 된댄데. 부스터 받는데. 오호, 조심해. 아, 핸들로도 이제 좀 확실히 익숙해지진 않았고요. 오, 야야야야야. 쟤 왜 저러니? 아이템 먹고. 으악. 오호, 떨어. 내가 쎄. 바이크가 싸움도 오, 뭐야 쟤. 나쁘지 않아 싸움도. 바이크, 끊임없는 바이크 찬양. 날라갑니다. D 볼 수 있어요. A 버튼 누르면. 멋있어. 3등. 엉금엉금이 잡아야 되는데, 엉금엉금이 어딨죠 걔? 내 뒤에 있나보다. 피니 버섯돌이가 내 앞에 있는 거 보니까. 아우 야. 좋아요. 큰 돌 조심하시고. 오, 커브. 커브 깔끔했고, 날 지나가면 쏴버리겠어. 아! 오, 야! 야, <laughs> 저놈이. 아! 큰일 날 뻔했네. 큰일이 난 건가, 이미? 터져라. 잠깐, 두 번째 바퀴지? 이러면 안 되는데. 마지막 바퀴예요.
아이템 먹고 이쪽으로, 아래쪽으로. 여기 악로 아닌 것 같아. 속도가 안 줄어. 내리막길이니까. 아! 아, 나 저런. 애들이랑 부딪혀가지고 떨어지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. 비켜. 아, 아이템 못 먹었어. 괜찮아요. 끝났나? 오! 1등이다! 마야! 좋아요. 좋다, 좋다. 아, 그래도 1등은 아니네, 아직. 1점 차이. 자, 이 정도면 다음 경기에